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일터에 찾아오신 예수님. 인생살이에 지친 한 사람, 지독한 불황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심방을 오셨습니다. 그의 일터인 바닷가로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이 사람은 시몬 베드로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른 새벽부터 심방을 오신 베드로의 일터는 어수선했습니다. 밤새도록 고기잡이를 하고 돌아온 이후였습니다. 그물을 씻고 나면 집에 가서 잠자리에 들어야 했습니다. 베드로는 피곤했습니다. 하지만 마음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해변으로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칠 절, 십일 절입니다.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베드로의 일터에 오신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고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배 주인인 베드로가 흔들리지 않도록 배를 잡고 있어야 했습니다. 밤새 일했지만 잡은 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 더욱 피곤한 베드로였지만 배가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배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꼼짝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이 의도하신 상황이었을 겁니다. 피곤한 베드로가 말씀을 듣도록 예수님이 특별하게 마련하신 무대 장치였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피곤하십니까? 지쳤습니까? 그렇더라도 일터에 심방 오신 주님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힘이 들어도 말씀을 들을 기회를 만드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신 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미 보통 고기가 잘 잡히는 밤 시간에 그물을 수도 없이 던지면서 고기를 잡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밤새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더구나 게네사렛 호수는 해가 떠있는 한낮에는 수압 관계로 깊은 곳에는 물고기가 머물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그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어부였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다 보니 그분이 보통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여 깊은 데로 배를 몰아갔습니다. 한참 노를 저었습니다. 그곳에서 베드로는 그물을 내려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순종한 곳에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놀라운 결과를 본 베드로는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초라하고 나약한 존재에 대해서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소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뿐만 아니라 함께 감화를 받은 그의 동료들까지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가 일하던 현장 갈릴리 호수에 찾아오셨을 때 시몬 베드로와 그 동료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의 일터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모시겠습니다. 제 삶의 변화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일하겠습니다. 일터 현장에 계신 주님을 제대로 따르고 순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베드로의 일터에 찾아오신 주님이 오늘 저의 일터도 방문하십니다. 저와 함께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일하게 도와주소서. 베드로처럼 저도 일터에서 사람을 사로잡는 소명의 삶을 살아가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